할렐루야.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어, 디모데후서 이 장 일 절 이 절입니다. 내 아들아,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안에서, 은혜 속에서 강하고 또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저희가 또 다른 사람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말하고 무엇을 가르치고 무엇을 남겨야 되겠습니까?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실 응답의 제목은 목적이 이끄는, 이끄는 교육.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창조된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이렇게 되는 능력자가 되도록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셨다는 사실을 가르치고 그 복음 실현의 능력으로 흑암이 꺾이는 그 증인으로 세상에 설명돼야 될 것입니다. 기도하고 말씀 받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응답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예비하신 완벽한 축복으로 귀한 자녀들이 완전한 증인 되도록 역사하실 것 믿습니다. 뜻이 하늘에서 이룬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리이다. 성령과 말씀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우리의 왕 되신 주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목적이 이끄는 교육, 오늘 제목입니다. 인생은 결국 영적 전쟁입니다. 그런데 영적인 것이 눈에 안 보이기 때문에 자꾸 눈에 보이는 것에 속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수로 인하여 우리에게 그리스도 일을 십자가로 완성해 주신 그 비밀은 우리는 good news, 음, 기쁜 소식, 좋은 소식, 생명의 복음이라고 얘기합니다. 복음은 완성된 복음입니다. 우리 주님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내가 다 이루었다. 그런데 자꾸 사탄이 오래전에 심어놓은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 내 중심으로, 내 체질로, 내 욕심, 내 동기, 내가 하나님처럼 되라. 자꾸 이렇게 요거 가지고 자꾸 눈에 안 보이는 선악과를 가지고 우리를 농락하는 것 같은데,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 요걸 가지고 이런 눈에 보이는 선악과를 가지고 지금 인생들을 농락하고 기만한다 이 말이죠. 자꾸 실수하고 불신하게 만듭니다. 아, 왜 무너집니까? 잘 나가다가 왜 무너집니까? 자기에게 이익이 안 될 것 같으니까, 자기가 손해볼 것 같으니까, 조금 비방 들을 것 같으니까, 누명 쓸 것 같으니까. 누명이 아니죠.
사탄이 원래 하는 짓이 그건데요. 그러니까 자꾸 어, 실수하는 것입니다. 그럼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무엇을 우리에게 자녀들을 가지고 또 우리가 무엇은 어떤 해답을 가지고 있어야 그 해답을 가르칠 거 아닙니까? 우리는 어떤 말은 선생이 아니고 우리는 증인 아닙니까? 증인이 되려 했거든요. 무엇을 우리는 가지고 있는 증인입니까? 첫째, 복음이 다시 얘기합니다만 정말로 이거는 주님 오실 때까지 계속 강조해야 돼요. 복음은 완성된 응답이다. 따라서 다 복음은 완성된 응답이다. 그래서 너는 복음 받은 너는 다 받았다. 이걸 깨달아야 돼요. 그런데 노, 노, 노예로 팔렸습니다. 그런데 누명을 썼습니다. 감옥에 갔습니다. 믿음 없는 자들은 낙심하고 실망하고 해봐도 안 된다 걸고 넋두리하고 원망하고 불평할 것입니다. 그런데요, 뜻이 하늘에서 땅에서 이루어진 당연한 응답, 시간표가 오죠. 깨닫게 되길, 그 광야의 고생이 끝나고 가나안 정복이 시작되는 능력의 삶이 되어지길 살아계신 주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 이름을 축원합니다. 복음은 완성된 응답이라고 얘기하고 율법은 절대 불가능, 미완성이라고 얘기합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됩니까? 하나님의 의에 도달할 수 없죠. 하나님의 의로 여기시는 것은 복음밖에 없습니다. 아, 아는데, 배웠는데 넘어지고 낙심하고 시험 들고 기죽고 실망하게 되는 그 모든 기준이냐, 기준이 율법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나는 율법이 아니다고 복음 깨달았다고 라고 얘기하는데 그게 아닙니다. 정지하고 낙심하고 똑같습니다. 실망하고 좌절하고 교만한 거 수준이 똑같습니다. 여러분, 그 모든 기준이 뭐라고요? 율법이다. 흑백 논리요. 되고 안 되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뭡니까? 착하다 안 착하다. 음. 위대하다 아니다 틀렸다. 다시 말하면 선악의 논리입니다. 우리는 선악의 기준, 그 기준을요, 평가는요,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절대성입니다. 근데 자꾸 자기가 뭘 정하고 된다 안 된다고 얘기합니다. 뜻이 하늘에서 이룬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리다. 아니까 뭐였냐? 내가 능력신자 안에 있는 것, 내게 능력신자 안에서 감옥에 있으면서 모든 걸 할 수 있느냐. 어이구, 감옥에서나 나오지 무슨 모든 걸 할 수 있다. 뻥치네. 그럴 거 아닙니까? 그게 맞는 말이죠. 요즘 정치인들 막 이렇게 비방하는 거 보면 그거 맞는 말 아닙니까? 그런데 이렇게 얘기합니다. 살든지 죽든지 나를 통해서 그리스도가 존귀되길 원하라. 이게 목적이 돼요. 목적이 이끄는 교육. 오늘 제목 아닙니까? 목적이 이끄는 거. 이게 목적이 되니까 뭐죠? 모든 것이 응답이 되는 거예요.
목적이 어디에 있느냐? 나에게 있느냐? 하나님의 영광이 있느냐? 하나님의 전능하신 계획과 시간표에 절대성에 있느냐? 아니면 내 욕심, 동기, 만족에 있느냐? 여기에 따라서 모든 문제 해결이 되기도 하고 모든 것이 문제이기도 하고, 우리는 믿어야 될 것입니다. 뭘로? 예수는 그리스도로. 할렐루야. 이거밖에 없잖아요. 하나님이 정한 의는 기준은 무엇입니까? 다시 말하면 오직 복음입니다. 어떤 경우에도 여러분 속지 말게 되길 바라고, 가짜 뉴스, 가짜 속임수에도 넘어지지 않게 되길 바랍니다. 아니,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왜 그러냐, 넘어지고 뭐하고 뭐하고. 맞습니다. 실수했습니다. 회개해야 됩니다. 고쳐야 됩니다. 그런데요, 회개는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것이거든요. 넘어지는, 왜냐? 주님은 십자가에서 완성된 응답을, 모든 죄를 십자가에 못 박아버렸거든요. 넘어지는 것은 사람이지 복음이 넘어지지 넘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실수한 것은 사람이지 복음이 실수한 건 아니잖아요. 복음은 완성된 응답이라니까요. 이 말을 정말로 이해해야 됩니다. 율법 폐기론자들이 그래도 죄를 지어도 된다라고 얘기하는 구원파들이 하는 말하고는 완전히 다릅니다. 성령의 사람과 악령의 사람이 다 같겠습니까? 복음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은혜를 아는 자는 은혜 앞에 엎드리게 돼 있어요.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함과 같으니라. 복음의 완성을, 완성된 응답을 믿는 것. <coughs> 여러분, 두려움에는 아직 확신이야 갖지 못하고 그래도 된가 라고 얘기하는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다 그랬어요. 복음 안에서 모든 두려움이, 복음이 모든 두려움을 내어 쫓나니. 다음 시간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오직의 믿음, 오직의 언약, 오직 은혜. 이게 오늘 본문이 뭐냐? 내 아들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속에서 강하고. 할렐루야. 인간이 가장 강하게 되는 능력, 은혜를 은혜되게 하는 은혜 속에서 강하게 되리라. 우리는 이걸 알려야 되겠습니다. 복음의 완성된 응답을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주와 함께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할렐루야. 주 안에 거하는 것. 주 안에 있는 나에게. 할렐루야. Oneness with 임마누엘. 얼마나 위대하고 완전한 하나님의 능력이고 축복입니까? 이 비밀 깨달으면 주님 영광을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 은혜를 머리끝부터 발까지 주의 은혜오니 주님이 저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셔 살든 죽든 나를 통해 그때 존귀 주의 뜻을 이루는 데 내가 쓰임받는 가장 영원한 이 응답과 상복의 축복이 되게 하옵소서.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응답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예비하신 완벽한 축복으로 귀한 자녀들의 완전한 능력에 증인되도록 하실 걸 믿습니다. 뜻이 하늘에서 이룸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리이다. 영광을 주님 홀로 받으시옵소서. 살아계신 왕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